맛있겠다. 오.
일 번이 먼저 뽑는 거야. 어.
일 번이 먼저 뽑는 거야.
어, 자기가 갖고 싶은 아, 어.
갖고 싶은 거야.
이해됐어?
이거 여기 집으라고요?
어.
이거 아니고?
아니, 이거 먼저 뽑아서 이걸로 뽑는 순서를 정한다고.
뽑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해. 일단 고르면 해. <laughs> 저거는 걔한테 엠티가
아, 혼자 자를 거야. 어, 자를 거야.
나야, 나.
첫 번째 머리 나쁘면.
일 번.
일 번 나.
오, 오. 몇 번이지 나는?
나 이거 할래, 그러면.
이게 좋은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첫 언박싱.
이 번 타자 누구야? 빨리 준비해.
준비해.
미에로 와이파야?
뭐야?
아, 오메가쓰리.
건강하시라고.
어, 잘
포장까지
저의 선물입니다.
자, 이 번 오. 좋아, 좋아.
이 번. 이 번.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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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양말.
메이크 양말이야.
우와. 축구하러 가세요.
괜찮다.
양말 잘 써야죠.
자, 삼 번. 삼 번 언니입니다.
한번 이거예요.
뭔가 있어.
요거예요. 근데 이거 포장 안 해서 어떻게 그냥 나와?
네, 그냥 주세요.
뭐지? 귀여워.
뭐야?
뭐야?
와, 미쳤어. 어, 이거 그거다.
까봐요, 언니.
컵, 컵. 비티에스. 잡아. 우와.
귀여워.
오, 나 이거 봤던 건데.
우와.
예쁘다. 오, 감사합니다. 잘 뽑았어.
핑크,
오.
자, 사 번 저입니다.
사장님 너무
왜, 왜 기도를 하시는 거죠, 사장님?
이런 리액션 좋아.
엄청 무거워.
벽돌 무서운 거 아니야, 벽돌?
나한테 너무 좋은 선물인데?
봐.
장난 아니야. 나 진짜 딸기 생겼어, 진짜로. 너무 좋은데요? 딱 만 원에 맞춰오셨네, 이거. 이거, 이거 두 개 붙여놓은 거 같은데, 이거.
만 원에 두 팩짜리야.
아, 감사합니다. 전 너무 좋아요.
자, 다음.
아, 이거 민영이랑 하나씩 신으라는 거구나.
빅픽처.
여자 사이즈예요.
뭐야?
미스트?
아하.
어, 나랑 상관이 없는 건 줄 알았네. <laughs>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비누다.
오. 먹는 거 아니죠?
떡인 줄 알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맛있겠다 했는데.
꿀피부 되시라고.
네, 감사합니다.
어우, 어휴, 깜짝 놀랐네.
차인밥.
어, 뭐야? 필요 있는데?
언니 술 안 먹잖아.
나 이렇게.
너도 내가 다시 생각하는
아, 뭐지? 아.
아, 나도 있는데 이거 두 개 갖고 올까?
그 다음 사 번, 사 번 접니다.
어떡해, 미안해.
아니, 뭐 조그만데 제가 더 미안하죠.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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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뭐야?
아니, 쓸데없는 거 가져오랬잖아.
아, 잠깐만. 아, 이거 네 개야. 나 이거 네 개 뽑았어.
이게 뭐야?
이거 없어?
이거 언니 없어요?
하나 줘.
어, 이게 뭔데? 수면 양말?
이거 수면 양말 저 랜덤 박스 하면 주는 거거든요.
아, 마시로구나.
내게 진짜 쓸데없네. 자, 삼 번 뽑아주세요.
나 못 뽑았지? 아, 이거. 자, 나는
죄송합니다, 다들.
뭐야? 양말?
아, 뭐야. 다들 쓸모 있는 거 하시잖아요.
아, 이거 집에서 굴러다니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장사하시는 거 아니야?
남자 양말 아니야?
이건 쓸 욕해도 되기.
일 처리해줘.
우리가 먼저 볼게요.
자,
뭐야?
우와, 이거 뭔데?
풍선이야.
아, 뭐야. 다
이?
어, 이만 있어, 이만.
이쁘잖아.
이는 뭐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기숙사 남은 거 갖고 온 거 아니야, 저거.
아닙니다. 저 다이소에서 다 샀습니다.
아, 진짜? 뭐야?
아, 산 거야? 아, 내가 포장지인 줄 알았어.
이거 누구 거예요? 제 거예요. 아니, 아니, 누가 갖는 거야?
나. 어, 뭐야?
아, 아니.
뭐야? 아, 잔디에 식물 키우시라고 <laughs> 지주대 샀고요.
뭐야?
네.
뭐야?
이거 샀습니다. 네.
뭐야, 이거.
식물 잘 키우세요.
지주대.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키우라고.
이천이십 년에는 건강하게 해주시고 다이어트도 성공하게 해주시고 대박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